광현이가 우리 또 아형 팬이었잖아.
너무 고마워.
근데 아형 나오면 꼭 하고 싶은 게 있었대. 이 고요 속의 외침 있지. 요거 한번 해보고 입학 신청서 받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근데 노래가 나와요 지금?
노래 나올 거야.
와우!
완전.
야, 왜?
리액션 미국식 리액션 아니야?
Oh my God! 바로 나오네.
이 뭐야?
준비.
크게.
이제 시작해줘.
시작! 맥주다. 자, 다음 문제, 다음 문제. 안 돼, 안 돼. 깍두기 말고 국물 있는 거. 국물, 깍두기.
국물?
하얀색.
하얀색.
국물.
국물.
국물. 무.
무.
그거 있잖아, 알지?
알아, 알아. 그거. 무 있고 하얀색.
그렇지. 그렇지.
뭐지?
야, 이거 시원하다.
뭔지 아는데.
시원하다, 알지?
잠깐만.
하얀색 무. 아, 그래, 다 생각 안 나지? 그렇지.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목소리 커.
목소리가 되게 새야, 새.
이 모양 이 모양
목소리가 새. 목소리가 새소리야.
목소리가
새소리, 새. 새.
새.
새인데. 되게 새 종류야, 새 종류. 조류인데, 조류인데. 야, 이거 넘어가자. 이거 설명 어렵다.
너무 어렵다고?
어려워. 내가 제일 하고 싶은 거! 내가 감독하고 제일 하고 싶은 거!
우승! 감독하고 우승하고 싶지?
감독 위에, 사장 위에 뭐야? 사장!
단장, 단장, 단장!
어? 야구단 운영하는 사람!
야구단 운영하는 사람, 단장! 오너, 사장!
오너 뭐라 그래, 오너!
오너! 오너와 사장,
야구장!
구단주!
그렇지! 아, 자. 바닷가에 이거 떠 있어, 바닷가! 바닷가에!
만약에?
기둥 큰 거 하나 떠 있어, 바닷가에! 바닷가에!
만약에?
바닷가, 바닷가! 바닷가, 바닷가, 바닷가!
만약에 뭐
바다, 바다, 바닷가! 기둥, 기둥! 바다에 기둥 떠 있어, 기둥! 기둥!
모르겠어!
배! 안전하게 가라고!
안전하게.
수신호 보내주는 거 있잖아!
등대, 등대!
그렇지.
체인지. 파스타!
어?
파스타!
파스타!
크림 말고!
파스타 말고!
크림!
크림 말고!
말고! 토마토!
토마토 파스타!
말고!
말고!
하나 더!
어?
그거 하나 더 다음!
안 들려!
안 들려야지.
토마토 파스타 말고!
근데 크림 파스타, 토마토 파스타.
하나 더.
난 라면만 먹었고.
그러니까 미국에서 라면만 먹었어.
갑자기.
몽골레 아닌데.
패스 안 돼?
패스, 패스, 패스. 오케이, 오케이.
패스, 패스, 패스.
나
오케이, 오케이. 너,
너, 나
여섯 번 받은 거.
6번 봤어? 나 6번 봤다고?
당 6번 받은 거.
시리즈? 6번 봤다고? 너가 나를 6번 봤다고?
너가 6번.
6번 봐.
너가 6번 받은 상.
어디서 본 거야? 내가 6번 뭐라고 그 다음에 안 들려. 6번 뭐?
6번 받은 거, 받은 거.
6번 받는 거? 아, 골든글러브! 입을 좀 크게 봐. 안 들려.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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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싸워!
샤워!
싸워! 데드볼 맞췄어!
와, 링딩동 되게 거슬린다, 링딩동.
내가 너한테 몸을 맞췄다고!
데드볼?
맞췄어. 어떻게? 맡겨가.
허벅지 맞아?
어떻게?
파스 받아.
맞췄다고. 맞았어? 뭐라고?
파스
더그아웃! 더그아웃!
더그아웃은 더그아웃!
더그아웃! 없어! 사람이 없어!
더그아웃 사람을 써 벤치 클리어링!
너무 재밌었어.
김영철, 이수근, kim hee chul, 민경훈, 이상민 모두 칭찬해.